Let's go. Go.
안녕하세요 여러분, 강아지입니다. 오늘도 재밌는 제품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구독자분들의 리뷰 요청이 있었던 제품인데요. 바로 윌토이사의 엑스케이 사오공이라는 제품이에요. 생긴 게 참 특이하게 생겼죠. 이게 드론하고 비행기, 헬기가 복합적으로 들어가 있는 제품인데 한번 어떤 제품인지 직접 언박싱을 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뱅굿에서 협찬을 받았습니다. 구성은 되게 간단합니다. 본체 하나하고 조종기, 그리고 설명서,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는 충전기와 그러면 여분의 프로펠러, 그리고 스크류드라이버, 나사가 들어가 있습니다. 드론을 본다라고 하면 안에는 일 점 일 볼트 천백 밀리암페어짜리 배터리가 들어가 있는데요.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의 크기는 우선 가로 세로 높이가 사십오 센티미터, 그리고 세로가 사십사 점 오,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 정도가 됩니다. 무게는 배터리 포함해서 이백칠십오 그램으로 드론 면허가 필요한 제품이고요. 그리고 배터리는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데 십일 점 일 볼트 천백 밀리암페어가 들어가 있어서, 어, 대략 비행시간은 십오 분에서 십육 분 정도, 배터리를 풀 충전을 하는 데는 한 팔십 분 정도가 들어갑니다. 재질은 이피피 폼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뭐 내구성이 좀 강한 제품이고요. 드론의 모터는 브러시리스 모터가 들어가서, 어, 내구성은 괜찮은 편입니다. 육축 자이로가 안에 들어가 있어서 수평은 개-, 자동으로 맞춰주는 제품이고요. 조정거리는 대략 한 삼백 미터 정도가 됩니다. 조종기를 한번 살펴본다라고 하면 조종기는 모드 원과 모드 투를 모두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조종 모드가 특이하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M 모드라고 하는 multicopter 모드이고, 식스 지 모드는 airplane 모드고, V 모드는 묘기를 하는 버티컬 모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쓰리디하고 식스 지 모드 같은 경우에는 자이로의 간섭을 조절한다라고 하는데 제가 눌러봤는데 그렇게 큰 저기는 없는 것 같고요. 얘네들은 다 trimming을 할 수 있는 그런 버튼입니다. 왜냐면 엑스 사오공 같은 경우에는 안에 지피에스가 없기 때문에 그 trimming을 조금씩은 해줘야 되는데 공장 출하 제품도 그렇게 기체가 많이 움직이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스톡 모드가 모드 원하고 모드 투를 바꿀 수 있고요. 그리고 얘는 one key takeoff라고 하는데 실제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언락을 할 때는 얘를 눌러주게 되면 언락이 돼서 이제 모터가 들어가게 되는데 그때 위로 올려주면 이륙을 하거든요. 근데 타이밍을 잘 맞춰야 돼요. 아니면 여기서 일곱 시하고 다섯 시 방향을 눌러주면 얘가 오토 락이 풀리면서 스로틀을 위로 올려주게 되면 이륙하게 됩니다. 포토하고 비디오를 이제 촬영할 수 있는 그런 버튼이에요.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 안에는 이제 포함이 되지는 않았는데 에프피브이 렌즈를 안에다가 이식을 하고 조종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제 항공 사진하고 영상을 찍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조종기 안에는 배터리가 에이에이 건전지 여섯 개가 들어가는 그런 조종기예요. 실제 제가 어떻게 되는지 여기 배터리 체결하는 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벨크로가 배터리에 있기 때문에 이 안에다가 넣고 고정을 시켜주시면 되고, 배터리는 여기다가 연결을 하면 엘이디가 깜빡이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전원을 켜주고요. 깜빡깜빡 빨라지게 됐고 위로 한번 밑으로 내리게 되면 이제 깜빡임이 멈추면서 바인딩이 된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여기 눌러주게 되면 제가 모터 락이 풀린다고 했죠. 길게 눌러줍니다. 근데 너무 짧게 되기 때문에 제가 실제 써보니까 그냥 일곱 시하고 다섯 시 방향으로 밀어주고 스로틀을 위로 올려주는 게 훨씬 더 편한 것 같아요. 끌 때는 마찬가지로 똑같이 해주면 되는 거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재밌는 거를 그때 말씀드릴게요. 비행 모드 변경하는 게 시간이 바로바로 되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여기서 조종기 지금은 multicopter 모드인데 여기서 가운데 있는 airplane 모드로 바꿔주면 반응 속도가 한 일 점 오에서 이 초 정도 걸립니다. 걸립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요. 그리고 다시 위로 올려주게 되면 일 초 있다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비행을 하실 때 얘를 이제 airplane 모드로 놓고는 어, 왜 안 되지? 하다가 갑자기 얘가 튀어나가면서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저도 그래서 한번 추락한 적이 있거든요. 그거 감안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고, multicopter 모드로 놓은 다음에 이제 공중에서 얘가 떠 있게 돼요. 그래서 여기서 뭐 이렇게 이렇게 막 회전을 하는 그런 묘기도 부릴 수가 있는데, 그때 모드는 V 모드예요. V 모드로 들어갈 때는 multicopter 모드에서 이제 V 모드로는 한 번에 누르게 되면 이제 얘가 공중에서 이렇게 직각 수직으로 비행을 하게 됩니다. 요거 영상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재밌는 제품이에요. 한번 하셔도 좋을 것 같긴 한데 주의하셔야 될 점이 뭐냐면 이쪽에 보게 되면 바퀴가 없습니다. 바퀴가 없기 때문에 얘가 비행기 모드에서 만약에 스로틀을 잘못하거나 그렇게 되면 땅에 부닥치게 돼요. 부닥치게 되면 프로펠러가 돌고 있는 상태에서 부닥치게 되면 얘가 이렇게 꺾여버리게 됩니다. 뭐 각도가 꺾인다 그래가지고 이게 부서질 것 같지는 않은데 여기 이게 플라스틱 재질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충격이 많이 가게 되면 피로 누적이 들어가서 좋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행기로 가다가 착륙을 할 때는 얘는 multicopter로 바꾸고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그냥 착륙을 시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비행기하고 드론을 동시에 즐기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구매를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선회 비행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과격하게 한다라고 그러면 빠른 속도에서 떨어진다라고 그러면 이 날개 부분이 깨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근데 뭐 단단하기는 한데 그래도 비행기도 떨어지면 날개가 파손되거든요. 그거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근데 사실 이런 거 부서지게 되면 이거 접착제로 본드로 그냥 본딩하거나 아니면 테이핑을 하는 방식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긴 합니다.
오늘 윌토이의 엑스 사오공 모델인데요. 어떤 비행 퀄리티를 보여주는지 보여, 테스트하러 한강에 나왔습니다. 잠깐 이 기체 설명이 좀 필요한데, 이게 날개가 tricopter예요. Multi quadcopter는 드론 같은 경우에는 모터가 네 개가 있는데 얘는 모터가 하나, 둘, 세 개. 그래서 quadcopter, multicopter에서는 드론이랑 똑같이 조종기로 조종을 할 수가 있어요. 방식도 같고. 그런데 얘를 비행기 모드로 바꾸게 되면 이 모터가 앞으로 전진하게 되고 뒤쪽에 있는 후면의 모터가 정지하게 됩니다. 첫 비행이 제일 문제가 뭐냐면 이게 어느 정도의 그 반응을 보여주는지 더 주-, 저도 잘 몰라요. 그래서 드론 모드에서 어느 정도 주의해야 될 점이 거의 없겠지만 아마 비행기 모드로 가게 되면 드론은 중간에서 hovering을 할 수 있지만 비행기는 비행을 하기 때문에 보통 많이 추락을 하거나 하는데, 어쨌든 제가 어떤 방식으로 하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overing은 지피에스가 없기 때문에 trimming은 여기서 조정을 해줄, 해주셔야 될 거예요. 좌우로 움직이는 반응 속도는 좀 빠른 편입니다.
Vertical 모드로 비행기가 조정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고도를 좀 올려야 되긴 하거든요. 약간 떨리긴 합니다. 어떻게 되는지 몰라서. 다행히 부러진 데는 없는 것 같은데 제가 왜 이렇게 된 거지?